자, 오늘 방송되는, 오늘이 12월 26일이에요. 크리스마스 다음 날인데 오늘이 목요일입니다. 오늘 밤 10시에 방송되는 TV조선의 미스터트롯 시즌3의 두 번째 방송, 2회 방송을 어떻게 보면 더 재밌게 볼 수 있을까? 관전 포인트 중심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미스터트롯 시즌3가요, 지난주에 첫 방송을 내보내고 높은 시청률을 찍지 않았습니까? 12.9%를 찍었어요. 보면요. 이게 지금 TV조선의 뉴스에 나오는 그런 모습인데, 첫 방송이 12.9%는 굉장히 높은 시청률이에요. 왜냐하면은 지난주에 경쟁을 하고 있는 MBN의 현역가왕 시즌2의 4회 방송 시청률이 9.4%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그거보다 높은 시청률을 찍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대박을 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순간 최고 시청률은요 13.5%까지 찍은 거예요. 이게 이제 미스터트롯 시즌3인데 2회 방송도 1회 방송과 마찬가지로 마스터 오디션이 진행되지 않습니까? 예선전이에요. 그러니까 선배 마스터하고 국민 마스터 8, 9명, 9명에서 18명이 이제 all 하트를 받으면 다음 라운드 직행을 하고 했는데, 지난주에 이 마스터 오디션의 앞부 일부 14개 무대가 펼쳐지지 않았습니까? 여기에서 화제의 이 참가자는요, 단연 유지우예요. 유지우의 정령 무대가 유튜브 조회수가요, 무려 여기 보면요 91만을 찍고 있어요. 가장 많아요. 그만큼 유지우가 화제의 참가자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최연소예요. 최연소. 8살이에요. 8살. 유지우의 정령 무대가 가장 이제 화제의 무대였고, 그리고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김용빈이에요. 김용빈. 높아요. 85만이에요. 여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85만. 두 번째로 화제를 불러일으킨 무대였고, 그렇다면은 세 번째는 누구냐면 춘길 같은 경우는요, 처음 이 업로드 돼서 처음에는 많이 올라갔는데 그 이후에는 이렇게 이 조회수 올라가는 게 그렇게 더뎌요. 그리고 세 번째는 박지우의 박지우 인생아 고맙다라는 이 무대인데, 서사가 담긴 한 편의 드라마 같은 무대를 꾸민 것이 이제 박지우의 인생아 고마웠다라는데, 눈물 바다를 만들지 않습니까? 막 모든 사람이 울은 거예요. 시청자도 울고 마스터들도 울고, 이 사연 때문에, 슬픈 사연 때문에. 그런데 이 무대의 조회수가 67만이에요. 67만. 여기 보이시죠? 67만. 세 번째예요. 이렇게 돼 있고, 네 번째는 이 배호의 이 환생이랄까? 박정석. 아주 저음이 뛰어난, 그러면서도 고음도 뛰어난 중학교 2학년이에요. 중학교 2학년에 박정서의 안개 낀 장충단 공원이 34만으로 네 번째예요. 네 번째. 네 번째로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다섯 번째까지 말씀드리면 그 다음이 춘길인가요? 춘길이 25만이에요. 25만. 여기 보이시죠? 25만. 선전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백승민 같은 경우는요, 모란의 이 무대가 이 모두를 눈물바다로 만들지 않았습니까? 눈물샘 폭발, 모두를 울게 만든 이 무대는 조회수는 그렇게 많지 않네. 19만이에요. 19만. 여기 보이시죠? 19만을 찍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관심이 있었던 무대는 다른 데는 박정민의 대전 브루스가 백승민보다 많네. 20만이네. 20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방송에서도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켰던 게 이제 미스터트롯 시즌 3예요. 오늘 방송에서는 재밌는 화제를 불러일으키는 사람들이 많이 나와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정이에요. 이정. 여러분 아시죠? 이정. 지금 22년차 가수예요. 근데 지난해 신장암으로 투병을 했다고 그래요. 신장암 1기인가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완치가 됐는데 신장암의 이정이 이름도 바꿨다는 거예요. 천록담으로 바꿔서 미스터트롯 시즌3에 도전을 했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제목도 있습니다. 22년 활동한 이름까지 버렸다. 신장암에 완치한 이정이 뜻밖의 근황을 전했다라고 하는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와 있는데, 재밌는 게 뭐냐면요. 이 예고 영상을 보면 이 이정이 즉시 탈락으로 나와요. 이런 모습이거든요. 이게 예고 영상인데 26일 밤 10시에 방송되는, 그렇다면은 이게 지금 제작진이 스포를 한 거예요. 이정은 즉시 탈락인지 아니면은 이 편집을 해서 어그로를 태우려고 하는 건지, 이정이 탈락한단 말이야, 이렇게 해서 이제 관심을 끌려고 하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확신을 하기는 어려운데 어쨌든 이 영상, 예고 영상으로만 보면요, 탈락이에요. 왜 그러냐면 다 탄식, 잠깐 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이렇게 되고 그러면서 후배 마스터들이 탄식을 하는 그런 모습이 있으면서 마지막에 보면요,
근데 이런 즉시 탈락입니다.
이렇게 멘트가 되기 때문에 이 제작진이 스포를 한 거예요. 결과적으로 스폰지 아니면은 어그로를 태우려고 하는 건지는 몰라. 이런 장면도 이제 오늘 방송을 보시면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과연 이정 천록담이 탈락을 할까 하는 부분도 본방을 보시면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또 예고 영상을 좀 더 볼까요? 이렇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나상도도 있고 그리고 마스터 중에서 지금 관심을 끌고 있는 마스터는 이찬원이에요. 너무 심사를 잘해요. 논리적이에요. 그리고 음악에 대한 전문성이 높아서 전문성과 논리적인 그런 방식으로 이 심사를 함에 따라서 화제를 불러일으키는 마스터예요. 지금 이찬원 같은 경우는 KBS 연예대상에서 연예대상을 수상할 정도로 예능인으로서 방송인으로서 가수는 물론이고 지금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것이 이찬원인데 이찬원의 이 마스터 활동도 관심거리 중에 하나예요. 보면요, 이렇습니다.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와 있는 거예요. 열띤 경연 속에서 빛나는 명품 마스터 이찬원, 미스터트롯 시즌3의 열광의 도가니 속으로 기대 만발, 이런 제목의 기사도 나와 있어요. 톱스타 뉴스의 이 보도인데 그만큼 이찬원의 마스터의 활약이 두드러졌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이런 부분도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예요. 자, 이렇게 진행되는 것이 자, 오늘 방송이에요. 오늘 방송 2회 방송이에요. 미스터트롯 시즌3에 밤 10시에 시작을 하고요. 한 2시간 반 정도 하지 않습니까? 과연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요, 101명이 이제 예선전에 도전을 했는데 1회 방송에 14개 무대밖에 방송이 되지 않았거든요. 2회 방송에서 예선전이 끝나는지는 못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많아서 참가자들이. 어느 정도는 이제 통편집 되겠지만은 아마 탈락하는 사람은 나오지 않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어쨌든 오늘 방송에서는 마스터 오디션 예선전이 끝나지는 못할 것 같아요. 끝나면은 이제 또 MVP가 1위가 결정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탈락자가 결정이 되고, 그러니까 다음 라운드 탈락자가 결정되고 이제 다음 라운드 올라가는 사람이 결정이 되는 거죠. 그런데 아마 2회 방송에서는 마스터 오디션이 끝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고 영상에도 그런 이야기는 나오지 않고 있어요. 영탁의 모습이 있고요. 현역 18년 차의 고수도 나옵니다. 자, 타 오디션에서 우승한 참가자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관심을 끌고 있는 현역부 X죠. 일산의 임영웅의 무대도 이렇게 있습니다. 과연 올하트를 받아서 그 정체가 드러날지. 올하트를 받지 못하면은요, 이 커튼이 올라가지 않아요. 누군지 몰라요. 근데 현역부 같은 경우는 현역부 A도 있고 현역부 X도 있고, 현역부에 A가 있다면 현역부 B도 있는 거죠. 현역들도 많이 나오는 거예요. 오디션이지만은 말하자면은 뭐 무명 가수도 있고 가수 지망생도 있고 현역 가수들의 대전. 현역 가수들이 대부분 이제 그 뭐죠? 무명한 거예요. 요즘에 유명하지 못하니까 이제 도전을 하는 거고, 이정 같은 경우는 또 여러 가지 좀 뭐 문제도 있지 않습니까? 뭐 음주운전인가 이런 것도 있고, 또 본인이 이 투병도 해서 재기의 어떤 발판으로 이렇게 도전하는 현역도 있고 이렇습니다. 이렇게 진행되는 것이 이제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경규 마스터 존재감을 높이고 있지 않습니까? 이경규 때문에 흥미와 재미가 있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 뭐 일부에서는 뭐 신의 한 수다, 이경규의 출연을 섭외가. 그런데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라고 하는 그런 모습도 오늘 방송을 보시면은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과연 오늘 방송에서 지난주 1회 방송에서 높은 시청률을 찍었던 미스터트롯 시즌3가 오늘 방송 2회 방송에서는 그 시청률을 어느 결과로 보여줄지, 이 첫 방송의 시청률을 끌어올리긴 하겠죠. 혹시라도 떨어진다면은 이제 현역가왕과 치열한 경쟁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 어쨌든 현역가왕은 이번 주 5회 방송에서 11.1%밖에 못 찍지 못했어요. 그렇다면은 이 미스터트롯 시즌3의 오늘 방송, 두 번째 방송은 또 어느 정도 이 시청률을 찍을지 하는 부분도 관심거리 중에 하나예요. 끌어올리지 않을까요? <laughs> 저는 그렇게 예측을. 이 오디션이 갖고 있는 특성은 이제 후반부로 갈수록 좀 시청률이 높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현역가왕이 어려워질 수도 있죠. 만약에 2회 방송에서 시청률을 더 끌어올린다면은. 자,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오늘 방송되는 TV조선의 미스터트롯 시즌3의 두 번째 방송, 2회 방송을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 중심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